안녕하세요, 초심입니다. 자, 초심이의 프로토 승부식이 조금씩 빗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어제 하나은행과 삼성생명 사 쿼터 삼성생명의 버저비터로 인해서 어, 하나은행의 핸디승이 실패, 그리고 그 버저비터 삼 점으로 인해서 농구 더블 매치도 실패로 돌아갔습니다. 아, 칠십칠 대 육십구로 점수차도 났는데 굳이 버저비터 삼 점을 넣었어야 됐을까요, 삼성생명? 아, 아쉽습니다. 자, 그리고 삼성화재 이, 어, 사 세트까지 이 대 이로 가져갔는데 오 세트는 어이없는 경기력으로 십오 대 육으로 패하고 말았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그것마저 잡아내야 진정한, 진정한 승자가 되는데 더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다른 건 하지 말고 승무패 사십이 회차만 집중, 또 집중해서 저를 응원해 주시는 구독자님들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짧게 리뷰 올리고 결과를 예상해서 초, 초심이 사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축구 승무패 사십이 회차 그럼 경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번 승무패는 어, 스페인 리그가 껴 있습니다. 어, 스페인 리그 참 쉽지 않은데, 자, 그래서 이 라리가 승무패는 현재까지의 데이터 기준으로 리뷰를 해볼 생각입니다. 어, 아무쪼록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자, 첫 번째로 사 번 경기 그라나다와 알라베스의 경기입니다. 어, 그라나다는 육 승 삼 무 육 패로 리그 십이 그리고 이십 득 이십칠입니다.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일 무 사 패, 홈 성적은 사 승 일 무 이 패로 아주 좋습니다. 칠 득 사 실을 기록하고 있고 승률이 자그마치 오십칠 퍼센트입니다. 자, 구월 이십이일에는 바르셀로나도 홈에서 이 대 영으로 격파를 해버렸고요. 자, 이후 홈경기 삼 승 일 무 일 패, 어, 다섯 경기 모두 일 득점으로 승리, 무승부, 패를 기록했습니다. 자, 직전 경기는 빌바오 원정에서 영 대 이로 패. 어, 유효슛도 한 개뿐 없고 완전 참패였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 홈경기 발렌시아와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고, 어, 이 경기는 점유율이나 유효슛 면에서는 열세였으나 어, 나름 발렌시아와의 무승부를 기록했네요. 자, 이에 맞서는 알라베스 오 승 삼 무 칠 패로 리그에는 십사 위로 랭크되어 있고, 총 십칠 득 이십 실입니다. 최근 다섯 경기는 이 승 일 무 이 패. 어, 알라베스는 원정 성적이 일 승 일 무 오 패로, 어, 칠 득 십육 실입니다. 어, 승률이 십사 퍼센트뿐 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직전 원정 경기 에이바를 상대로 영 대 이로 승리를 했네요. 점유율도 육십사 대 삼십육, 유효슛도 팔 대 사. 어, 경기력이 전체적으로 좋지는 않았는데 영 대 이 승을 가져왔습니다. 어, 골키퍼의 선방이 있긴 했으나, 어, 영 대 이 의외의 결과였다고 볼 수 있네요. 자, 두 팀 모두 최근 경기력이 썩 좋은 상태는 아니라 볼 수 있습니다. 어, 점유율 면이나 유효 슛을 봤을 때 낮은 점유율, 적은 유효슛 비슷비슷한 흐름을 띄고 있습니다. 어, 그나마 최근 나은 흐름을 보이고 상대와의 유효슛 대비 득점력을 봤을 때, 어, 알라베스의 손을 들어주고는 싶으나 그라나다의 홈버프 그리고 알라베스의 원정 경기력을 본다면 이 경기는 승무를 택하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. 자, 사 번 경기 그라나다 승무 예상해봅니다. 해외 배당은 무승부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. 자, 오 번 경기 레반테와 발렌시아의 경기입니다. 자, 육 승 이 무 칠 패 십일 위, 그리고 리그 십팔 득 이십일 실을 최근 다섯 경기는 삼 승 이 패, 어, 홈 성적이 사 승 이 무 일 패로 어, 레반테 역시 오십칠 퍼센트의 승률이네요. 자, 직전 경기 원정 경기 헤타페에게 영 대 사로 패배. 음, 이 경기는 높은 점유율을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상대 공격 및 골 결정력에 무너져 버린 경기입니다. 그리고 홈 승률 오십칠 퍼센트를 자랑하듯 마지막 홈 경기 마요르카와의 경기는 약 우세한 경기를 펼치며 이 대 일로 승리하였습니다. 자, 발렌시아는 현재 육 승 오 무 사 패로 리그 팔 위 이십이 득 이십일 실입니다. 어, 다섯 경기는 삼 승 일 무 일 패, 원정 성적은 이 승 일 무 사 패입니다. 자, 직전 경기는 홈에서 이 대 일로 비아레알을 격파했고 마지막 원정 경기 레알 베티스 상대로 이 대 일로 패, 점유율 및 유효 슈팅 모두 베티스에게 밀리는 경기였습니다.
자, 레반테의 홈 승률 오십칠 퍼센트, 홈 득실 십 득 오 실로 홈버프를 제대로 받고 있습니다. 발렌시아 상대 전적에서는 이 승 이 무 일 패로 우세하긴 하나 원정 승률 이십구 퍼센트, 원정에서의 골 득실 팔 득 십삼 실, 그리고 십일 일 어, 챔스리그 십육 강 진출이 걸린 아약스와의 원정 경기에 대비해야 한다는 점으로 봤을 때, 어, 이 경기는 레반테 승을 추천하고 싶습니다. 어, 해외 배당은 발렌시아 쪽으로 살짝 몰리고 있는 상태네요. 자, 자, 육 번 경기 계속 살펴보겠습니다. 육 번 경기는 에이바르와 헤타페의 경기입니다. 자, 에이바르는 사 승 삼 무 팔 패, 리그 십육 위, 어, 십오 득 이십칠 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최근 다섯 경기는 이 승 삼 패, 어, 홈 성적은 삼 승 사 패입니다. 자, 직전 경기 소시에다드 원정에서 일 대 사로 패배. 점유율은 훨씬 적은 소시에다드였는데, 그리고 유효슛은 동률이었고, 자, 그 유효슛 네 개가 다 골로 연결되었습니다. 자, 마지막 홈경기 역시 알라베스에게 영 대 이로 패배. 어, 점유율도 육십사 대 삼십육으로 앞서고 유효슛도 팔 대 사로 앞섰는데 점수는 영 대 이. 어, 수비의 문제인가요? 자, 이에 맞서는 헤타페 육 승 육 무 삼 패, 리그 칠 위, 이십삼 득 십육 실. 자, 최근 다섯 경기는 이 승 일 무 이 패입니다. 어, 좀 아쉬운 게 원정 성적이 일 승 일 무 오 패로 조금 부진하네요. 자, 직전 경기는 홈에서 레반테를 사 대 영으로 격파. 점유율이 삼십팔 대 육십이로 어, 상당히 열세한 경기 운영이었는데, <clears throat> 그리고 유효슛도 구 대 삼으로 자, 점유율은 삼십팔 대 육십이로 열세한 경기를 펼쳤으나 유효슛에서 구 대 삼으로 어, 실리 있는 경기를 운영했습니다. 자, 원정 경기로는 유로파에서는 트라브존스포르와 영 대 일로 승리. 자, 리그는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.
이 경기 역시 점유율은 적으나 유효슛 이 대 사로 실리 축구를 했습니다. 자, 에이바르의 홈 승률 사십삼 퍼센트로 높은 편이고 헤타페의 원정 승률 이십구 퍼센트로 낮은 편이라 어, 최근 경기의 흐름, 그리고 에이바르의 홈 팔 득 십사 실, 헤타페의 원정 팔 득 구 실, 어, 헤타페의 실리 있는 축구가 이어진다면 헤타페의 승리를 기대해 볼 만한 경기인 듯 합니다. 어, 헤타페 승을 추천해 보겠습니다. 어, 이 경기는 추가적으로 조금 더 살펴봐야 하겠지만 최종 예상에서 조금 바뀔 수도 있는, 이변이 있을 수도 있는 경기로 보고는 있습니다. 자, 칠 번 경기 베티스와 빌바오의 경기입니다. 베티스는 현재 오 승 사 무 육 패로 리그 십이 위를 달리고 있고 총 십구 득 이십오 실을 했습니다. 최근 다섯 경기는 삼 승 일 무 일 패, 홈 성적은 사 승 이 무 이 패. 자, 직전 경기 마요르카 원정에서 일 대 이로 승리했고요. 원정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며 승리했습니다. 어, 마지막 홈 경기는 발렌시아에 이 대 일로 승리를 했고 점유율 오십구 대 사십일, 그리고 유효슛도 팔 대 삼으로 경기를 리드를 했습니다. 어, 이에 맞서는 빌바오 칠 승 오 무 삼 패로 리그 오 위입니다. 십칠 대 구십. 어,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. 그런데 원정 성적은 일 승 사 무 이 패네요. 자, 라리가는 홈빨이 장난 아닌가 보네요. 자, 직전 경기 홈에서는 그라나다에게 이 대 영 승리. 점유율 및 유효슛 모두 우세하게 여유있는 경기를 가져갔습니다. 마지막 원정 경기는 오사수나에게 일 대 이 승리. 어, 점유율이나 유효슛은 적었지만 후반 칠십구 분에 추가골을 가져가며 일 대 이로 승리를 했네요. 자, 이번 시즌 빌바오의 수비가 만만치 않습니다. 열다섯 경기 동안 구 실점만 할 정도로 수비가 강화된 모습입니다. 어, 득점 역시 많지는 않은데 넣을 때는 넣어주고 있는 상황이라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듯 합니다. 자, 빌바오의 원정 성적이 일 승 사 무 이 패로 승률은 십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 어, 베티스는 홈에서는 요즘 경기력이 좋은 발렌시아도 잡을 만큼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, 자, 홈 승률은 오십 퍼센트, 십삼 득 십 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총 득실 십구 득 이십오 실을 비추어 봤을 때 아주 좋은 홈 경기력이죠.
자, 베티스의 홈 경기력과 홈 득실률이, 득실률이 상당히 좋고 홈 승률 또한 오십 퍼센트로 충분히 이번 경기 이겨볼 만한 경기로 판단됩니다. 하나 빌바오의 짠물 수비와 넣을 때 넣어주는 득점력을 고려해 봤을 때, 어, 이 경기는 승무로 배팅해보니 좋을 듯 합니다. 자, 사십이 회차 승무패 라리가 네 경기를 살펴봤습니다. 자, 이번 승무패는 데이터 기준으로 승리팀을 예상해 보았습니다. 자, 스페인 리그를 보니 홈팀의 승률이 상당히 높고 원정팀의 승률은 낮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현재 살펴본 네 경기 그리고 후에 살펴볼 스페인 리그 대체로 그러하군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열네 경기 리뷰 계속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 예상픽도 참고하시면 되지만 제가 올리는 각 팀의 데이터는 굳이 안 찾아보시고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어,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쏴주십시오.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더 힘내서 열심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경기 리뷰 들고 다시 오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.